까꿍 까꿍, 초면인 듯 구면인 듯 익숙한 너는 누구냐? 전투의 속도가 달라진다. 린검사 등장! 오늘은 이 배룡의 아웃사이더보다 빠르게 바람을 가르는 속도로 거침없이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슉슉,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아니, 그래서 저 린족 같은 린검사는 무엇이고 블소레는 벌써 일 년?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도대체 블소레 일 년 돌잔치에 뭘 퍼주길래 소문이 이렇게 났습니까? 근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이렇게나 많다고 대령이 정말 좋은 거 주는지 하나하나 거침없는 검증 들어갑니다. 시작부터 아주 깜찍한 선물이죠. 드디어 등장한 신규 캐릭터 린검사, 바람을 가르는 질풍의 검, 기동성, 컨트롤, 중거리, 거기다 외모까지 귀엽고 깜찍한 매력적인 린족. 아, 다 가졌네, 다 가졌어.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있는 우리 블소레 X 유저님들 복귀해서 한번 만들어봐. 남들은 이미 센데 지금 만들면 뭐하나요? 걱정 마시라. 기존에 키워둔 캐릭터가 있는 사용들을 위한 성장 이전권이 있대요. 그럼 저 같은 블린이는요? 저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것도 걱정 마시라. 신규 서버에선 별이 다섯 개, 최대 오 배 빠른 성장 지원. 빠른 성장을 지원하는 만큼 서버 이름도 무려 속전속결. 꿀이 뚝뚝 떨어지는 속전속결 서버에서 레벨이 왈꿀이니 hurry up. 레벨업만 빠르면 뭐하나요? 장비가 없는데. 블소 레볼루션, 여기서 끝나면 레볼루션이 아니죠. 접속하는 즉시 영웅 장신구 팔 강 풀세트 지급. 칠 일 접속 시 영웅 수호령이 눈앞에 딱! 한 달만 플레이하면 빛나는 영웅 장비까지 팍팍팍! 다들 포활한 던전으로 집합. 지급되는 아이템만으로도 더 이상 헤디잉팟 구할 필요가 없죠. 다양한 장비 쏟아지는 던전 공략도 팍팍! 아, 이렇게 브레이크 없이 거침없이 퍼주는 게임 어디 있나요? 숨 쉴 틈이 없어요. 역시 새로운 린족이 오니 선물 배달이 엄청난데 역시 배달의 린족 바라바라바라밤. 풀세트 장비를 지급하고 거침없는 질주를 할 수 있다니 역대급이네요. 능력치가 보정되어 누구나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눈꽃 분지에서 눈송이도 던지고 수호령과 의상도 만나보세요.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루돌프 수호령에 산타가 타고 있네. 야, 타! 이번 열차 한번 타봅시다. 다음 크리스마스 이벤트까지 역대급 선물이 기다릴 것 같으니 지금 바로 복귀 각! 아, 이 정도면 블소레 일 주년 업데이트 한번 해볼만 하지 않나요? 연말을 또 한번 뜨겁게 달궈줄 블소 레볼루션. 오늘은 소울을 담아 입으로 거침없이 질주해봤습니다. 하지만 백문이 불여 일견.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지금 다운로드하고 거침없이 플레이해보세요. 안녕!